김병기가 탈당 안 하고 버티는 이유가 김현지랑 이재명 때문인 것 같다는데요. 한번 같이 들어보시죠.
근데 재밌는 건 이제 김병기인데 이 사람이 자진사퇴를 좀 안 하고 있잖아요.
그러네요.
버티고 있거든요.
제명당하더라도 탈당은 안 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.
제명당해도 탈당 안 하겠다. 뭘 믿고 저러지? 뭘 믿고 저러지? 라는 거예요. 라고 했을 때 이 친구가 그때 그 녹취록 같은 거 막 흘리고 그랬잖아요.
예.
이게 다른 사람이 흘린 건지 아니면 본인이 직접 흘린 건지 확실하지가 않거든요. 일종의 사인을 준 거라는 거예요.
아하.
왜냐하면은 그때 문제가 됐던 거 아니에요? 강선우가 1억을 받았단 말이에요. 그렇죠? 1억을 받았는데 살려달라 그랬거든? 라고 하면 정상적으로는 뭐가 되는 겁니까? 이거 공관에 이제 보고가 된 거 아닙니까?
예.
그럼 정상적으로 돈 1억을 준 사람은 공천 탈락시켜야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돈은 돌려줘야 되는 거고.
예.
근데 공천을 받았어요.
단수 공천입니다.
그것도 단수 공천을 받았단 말이에요. 이 일이 어떻게 돼 있느냐라고 했을 때 그러면 그 결정을 갖다 누가 했겠는가? 왜냐하면은 김병기가 그걸 녹음을 해놨잖아요. 자기는 빠져나가려고.
예.
그러라고 한다면은 그 결정이 그보다 좀 윗선에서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.
와우.
그게 이제 김현지, 이재명으로 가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이제 김병기가 그걸 갖다가 얘기하는 것 같아요. 나 건드리지 말아라. 어? 여차하면 나 위까지 불 수가 있다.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믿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명하려면 해봐라.
예.
내가 사퇴는 안 한다.